세계인의 축제 대전 엑스포가
저, 저, 저기 영숙 씨 먼저 말씀.
저기 아, 아니요. 그러니까 제 어, 삐삐고 빠삐고고 뭐고.
어제 그 삐삐는 저짝으로 갈까요?
어우, 이런 띠링 같은 사람. <laughs>
어.
개그머니나 이게 다 뭐라? 오.
대한민국의 미래 지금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옛날 대한민국은 빈곤, 경제불황, 가장 무서운 재앙을 겪었으나 현대의 대한민국은 엑스포, 월드컵 사 강 진출, 한류 열풍, 압도적인 기술력으로 세계가 주목하는 놀라운 결과를 불러
어머나.
우수한 나라의 표본이 된 대한민국이 이공삼공 부산 엑스포를 개최해 삼 대 국제행사를 치른 일곱 번째 국가가 되도록 우리 모두가 바른 길잡이가 되어야겠습니다.
이공삼공 부산 엑스포 가슴 벅찬 프롤로그입니다.
상철 씨, are you ready?
No, 부산 is not ready, but already.
Already. <laughs>
<laughs>